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정말 대한민국 플래그십 세단들 중에서 가장 승차감이 좋다라고 정평이 나 있는 차량이죠. K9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의 K9 3.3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등급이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옵션이 많이 부족하냐? 전혀 아닙니다. 안쪽으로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판 컨디션 물론 최상 컨디션 갖고 있는 차량이고 엔진 미션 컨디션까지 아주 양호한 차량으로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3년 3월에 등록된 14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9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의 단순 교환과 뒤쪽에 사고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840만원, 840만원에 아주 가성비 넘치는 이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런 대형 세단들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위쪽으로 틴팅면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어디 까진 부분 없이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 확인해 봤을 때 어디 까진 부분 없이 특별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이 기아의 세로 그릴까지 정말 깔끔한 형태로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좌우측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정말 완벽한 투명도 그대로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정말 사선으로 비춰봤을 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믿기지 않을 만큼 도색 차이, 단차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문콕으로 인한 굴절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또한 틴팅 컨디션까지 이렇게 농도 짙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휠 컨디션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가장자리에도 잔 스크래치 하나도 없는 이 깔끔한 모습의 플라워 휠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의 휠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 뒤쪽의 휠은 가장자리에만 자잘하게 스크래치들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깔끔한 모습입니다. 뒤쪽에 타이어 tread는 교체 주기가 찾아왔기 때문에 한번 교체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고요. 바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틴팅과 마찬가지로 정말 농도 짙게 잘 들어가 있는 이 틴팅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으로 확인해봐도 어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깊이감이 상당히 잘 뻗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좌우측으로도 좀 더 공간이 빠져 있기 때문에 골프백 두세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 안쪽에 스웨이드 재질 확인해봐도 어디 오염되어 있거나 까져 있는 부분 없기 때문에 관리 상태까지 정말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정말 자잘하게 스크래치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단차나 굴곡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K9 차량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13년식의 차량이지만 잔주름들 제외하고는 이 검정색 블랙 시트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그 옆쪽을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을 봐주시면 이렇게 1, 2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은 먼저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차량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하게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이렇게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정말 앞쪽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유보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게 되면 센터 fascia 부분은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GPS까지 잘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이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양옆으로 봐주시면 듀얼이 아닌 이렇게 3존으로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 내려오면 각종 미디어 내비 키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기어 노브 지나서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drive mode select 버튼, 오토 홀드 버튼 들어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 고급 사양에만 들어가는 DIS jog 셔틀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핸들 쪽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요. 핸들 우드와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죽 부분 그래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봐주시면 트립창 컨트롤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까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파킹 어시스트 버튼, HUD on off 기능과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 앞쪽에 이 계기판 모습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19만 3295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이 깔끔한 이 트림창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 끝이 아니고 제 전면의 유리창 모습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제 전면의 유리창 모습 한번 확인해 보면 HUD head-up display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K9 차량의 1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2열에 앉자마자 착좌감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일단 공간감도 앞쪽 legroom 공간 한 뼘 이상 충분히 나와주고 있고, 이 머리 공간도 한 뼘 정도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릴 텐데요. 먼저 이 앞쪽에 armrest 쪽 한번 봐주시면 이렇게 전좌석 열선 시트 3단으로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쪽에 조석 시트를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시트 기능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 뒷좌석에서도 단독적으로 이렇게 공조 시스템 작동할 수 있는 3존 공조 에어컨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앞쪽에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요. 타고 내리는 쪽에 잔주름들 제외하고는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라인 쪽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 어디 앞쪽까지 쭉 확인해봐도 오염도 하나 느껴지지 않는 이 깔끔한 헤드라이닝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K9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K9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드렸는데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3.3 GDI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의 K9 3.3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3년 3월에 등록된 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9만 3천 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고 뒤쪽에 사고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840만원, 840만원에 아주 가성비 넘치는 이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